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시간을 켰어요. <clears throat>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이왕이면 닉 이쁜 사람만. 하츄님 안녕하세요. 나래님 안녕하세요. 해물파전님 안녕하세요. 꽃꽃님 안녕하세요. 꽃꽃님 반모 될까요? 꽃꽃님은 불소 기억이 없네요. 죄송하지만 반모 안 받겠습니다. 나래님 안녕하세요. 나래님 인사하지 않나? 어쨌든 나래님 반모 될까요? 저는 심녀입니다. 나래님 12녀입니다. 친하게 지내보자. 그래. 빨간 개구리님 안녕하세요. 딸기 샤베트님 안녕하세요. 딸기 샤베트님 반모 될까요? 심녀예요. 네, 저는 <coughs> 10녀입니다. 빨간 개구리님 반모 될까요? 13녀인데 빨간 개구리님은 안 됩니다. 빨간 개구리님 왜 안 되죠? 님은 불소 기억이 없네요. 저 불소 열심히 했는데. 제 기억으론 불소 기억이 없네요. 죄송하지만 계속 그러실 거면 제 실시간에서 나가주세요. 규리님 안녕하세요. 모두 안녕하세요. 자진머리 장드님 안녕하세요. 모두들 저는 실시간 끌게요. 안녕. 휴, 드디어 끝났네. 액괴나 좀 더 만져야지. 아, 닉차한 거 안 들켜서 다행이다. 폰트가 뭐가 있는지 좀 봐야겠다. 내가 즐겨하는 폰트도 좀 하고. 뭐야. 실시간 켜져 있었네. 여러분 안녕.